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시 사우동에 나왔습니다. 김포 여기 풍무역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해 있고요. 입지면 쪽으로는 정말 좋습니다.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차단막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겹주차 없이 편하게 이렇게 일렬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주차장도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두 세대밖에 남아 있지 않다고 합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저렴하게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딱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 102동의 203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딱 잔여 두 세대 남아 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저렴하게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집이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에요. 보시면은 전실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두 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딱 한 2, 3인 가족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고급스럽게 자재 마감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시공했습니다. 예, 원목 느낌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 당연히 하부지염 시공돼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어요. 자, 구조가 조금 길쭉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길쭉하게 빠져 있는 타입하고 일반적인 정사각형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두 가지 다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은 전망이 너무 좋아요. 뻥 뚫려 있는 전망으로 앞쪽이 막히지가 않습니다. 예, 막히지 않는 앞쪽이 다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전망은 평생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당연히 기본적으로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살짝 높은 층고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그 원목 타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아트월짜리 만들었고요. 그리고 뒤쪽도 대형 포세린 타일 사용해갖고 소파자리를 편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한 2, 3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근데 거실 폭이 조금 아쉽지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게 길쭉한 구조여서 거실 폭이 3m 40이에요. 3m 40 정도 나오는 거실 폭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막히지 않는 느낌이라 구조는 정말 좋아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에 보시면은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싱크볼이 직사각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게 이 뒤편으로, 뒤쪽 편으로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그리고 키 큰 장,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별도의 공간이 살짝 이런 벽면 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장 같은 거 이쁘게 짜셔가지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게끔도 놓으시면은 더욱더 완벽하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럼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2, 3인 가족이 딱 좋다고 말씀드린 게 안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닙니다. 예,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자, 에어컨은 거실에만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가 그냥 통짜로 해서 그냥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2900에 2900에 3000 거의 300 정도 나오죠. 예, 11자, 10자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한 12자 정도는 나와야 안방이 좀 큰 느낌이 드는데, 예, 여기는 11자 정도 되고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네, 부부욕실 조금 아쉽죠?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수납장하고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를 하실 수는 있어요. 샤워를 하실 수는 있는데 폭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예, 김포에서도 풍무역도 걸어가실 수 있고요. 굉장히 입지가 좋아요. 자, 두 번째 방, 예, 이제 세탁실 쓰셔야 되는 베란다가 딸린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베란다가 딸린 두 번째 방인데요. 베란다가 있는데도 생각보다 사이즈 좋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보일러실하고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근데 살짝 꺾이긴 했어요. 예, 이쪽이 벽면이 살짝 꺾여서 그래도 세탁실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넓게 준비가 돼 있고요. 대신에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 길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 폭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깊이는 깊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폭이 좀 작아요. 2m 20 정도 되기 때문에 대신에 이 깊이가 좀 깊습니다. 3200에 2200이에요. 3200에 2200으로 넓게 베란다가 있는데도 생각보다 사용하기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 이렇게 집이 길쭉합니다. 예, 길쭉하게 빠져서. 자, 이 세 번째 방도 방 사이즈는 무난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이 좀 작을 뿐이지 중간방하고 작은 방은 괜찮습니다. 자, 사이즈가 3000에 2500, 10자에 8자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이 좀 작았을 뿐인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조금 이쪽 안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거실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이 없지만 이 수납장 밑에 선반 쓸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 세대가 이제 단 2세대만 남아 있기 때문에 좋은 입지로 선택을 하시려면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우동의 유일한 기준층 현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